그럼 오늘 내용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 네트워크 세 번째 내용을 할 거고요. 오늘은 IP 주소를 주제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식별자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이 네 가지가 이제 식별자의 네 가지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로 다른 시스템은 같은 식별자를 가질 수 없다는 유일성, 그리고 시스- 시스템의 최대 수용 규모의 예측과 이를 지원할 수 있는 최대 한계를 설정하는 확장성, 그리고 내부 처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야 하는 편리성, 그리고 다양한 정보를 내포해야 하는 그런 정보의 함축성을 특징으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정보의 함축성이라 하면은 우리가 이제 주민등록번호를 보면은 뭐 생년월일이나 성별이나 태어난 지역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정보의 함축이면서 뭐 유일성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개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제 주소는 기계가 처리하기 쉬운 구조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서 기계는 컴퓨터나 노드나 호스트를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주소는 식별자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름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해서 인간이 기억하기 쉬운 문자열로 구성을 한 건데, 어, 일반적인 이름은 식별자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제 뭐 박다은이란 이름이 이 대한민국에서 저만 가지고 있는 이름이 아니고 동명이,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반적인 이름은 식별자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소는 기계 친화적인 거고 이름은 인간 친화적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P 주소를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IP 주소 중에서도 특수한 주소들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 해당 시, 해당 시스템 자체, 즉 본인을 의미하는 IP 주소고요. 그리고 엑스 점 와이 점 제트 점 이백오십오는 XYZ 서브망의 모든 호스트들에게 그 broadcasting하는 그런 해당 망에 있는 모든 호스트들에게 방송을 하는 그런 IP 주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백이십칠 점 영 점 영 점 일은 loopback address인데 이 loopback address가 뭐냐면은 통신할 때 이제 우리가 만약에 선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어, 패킷이 선을 통해서 들어오고 선을 통해서 나갈 때 이 선의 끝에는 다른 시스템에 접속이 되어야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한 선을 그냥 루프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나가는 쪽의 라인과 들어오는 쪽의 라인을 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포트로 다시 바로 접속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loopback인데요. 이게 이제 주소가 있기 때문에 막 다른 시스템에 보내는 것 같이 보이는데 사실상 해당 시스템에 다시 들어오는 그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사용하는 이유는 어, 시스템 하나로도 송수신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용도로 loopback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IP 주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IP 주소는 Internet Protocol Address의 약, 약어이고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 네트워크에서 장치들이 서로를 인식하고 통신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특수한 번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네트워크에 연결된 장치가 라우터이든 뭐 일반 서버이든 이 모든 기계가 IP 주소라는 특수한 번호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이 번호를 사용을 해서 발신자를 대신해 메시지가 전송이 되고 그 수신자를 향하여 예정된 목적, 목적지로 전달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IP 주소를 어떻게 사용하냐 보면은 어, 일단 이 그림을 보시면은 여기서 이 라우터는 이 자신에게 오는 이 패킷의 주소를 보고 포트 뒤에 어떤 주소가 있는지 보고 해당하는 곳에 라우팅을 하는 게 바로 라우터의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이 친구는 라우팅 테이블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데 이 라우팅 테이블이 그 네트워크상의 특정 목적지까지의 거리와 가는 방법을 명시하고 있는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유지하면서 매번 도착하는 패킷의 IP 주소를 <clears throat> 바탕으로 어느 경로로 전달할지 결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우터에서의 경로 선택은 IP 주소를 기반으로 경로를 선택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다음은 호스트 이름에 대해서 볼 건데 이제 호스트 이름이 어, 우리가 이제 앞에 나왔던 것처럼 이러한 IP 주소들을 다 기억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러한 IP 주소 대신에 호스트 이름이라는 거를 사용을 하는데 우리가 좀 자주 만나봤을 그러한 형태의 형태가 바로 호스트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어, 사람이 이해하기 쉽도록 점으로 도트으로 구분된 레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레이블은 일에서 한 개에서부터 육십삼 개까지 영문자, 숫자, 하이픈으로 구성될 수 있고 대소문자 구분은 하지 않고 시작은 반드시 영문자여야 한다. 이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스트 이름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보면은 일단 우리가 일반 사용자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지금 코리아 점 씨오 점 케이알이라는 사이트를 들어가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브라우저 검색창에 이걸 검색을 하겠죠? 그럼 우리가 이걸 검색을 하면은 상위 계층에게 이러한 이름으로 서비스 요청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상위 계층은 이 주소를 가지고 디엔에스에게 이 주소를 보내면 디엔에스에서는 요거에 해당하는 IP 주소를 다시 상위 계층에게 응답을 보내게 되고, 이 상위 계층은 디엔에스에게 받은 IP 주소로 네트워크 계층으로 서비스를 요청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트워크 계층까지 이렇게 올라왔다가 우리에게 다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웹 브라우저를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호스트 이름을 사용하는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호스트 이름은 어떻게 짓냐면은 뭐 이러한 것들, 이러한 뭐, 음, 방식을 사용해서 도메인을 이름을 정한다고 하는데, 이것보다는 우리가 좀 더 자주 만나봤을 것으로 보자면은 어, 호스트 이름은 일단 호스트 점 단체 점 단체 종류 점 국가 도메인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뭐 와우 점 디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이러한 사이트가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한국의 this라는 company에 와우라는 특정 호스트 이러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 이제 케이알은 우리의 국가 도메인인데 뭐 한국은 케이알, 일본은 제이피 뭐 이러한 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단체 종류는 씨오, company, 회사, 아카데미, 교육기관, 그리고 government, 정부 소속 기관 이런 식으로 약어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광운대 사이트도 보면은 케이더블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로 그 한국의 교육기관, 케이더블유라는 교육기관이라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호스트 이름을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어, 이러한 이름이 원래 점 한국 이런 식으로 자국어로 구성된 호스트 이름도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한때 한국어로 호스트 이름을 쓰자는 운동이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상 불편하기 때문에 현재는 그냥 영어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소 정보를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단 도메인 이름은 우리가 방금까지 봤던 것처럼 인간이 지칭하는 그냥 호스트 이름을 도메인 이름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형태로 우리는 주소를 관리를 하고요. 그리고 에프큐, 에프큐디엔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Fully Qualified Domain Name이라고 해가지고 도메인 이름의 마지막에 점으로 끝나는 경우 이를 완전한 도메인 이름이다 라고 지칭을 한다고 해요. 이렇게 관리를 한, 하기도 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호스트 파일인데 얘는 이제 그 인터넷 초창기에 이용했으나 현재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디엔에스가 등장했기 때문인데요. 어, 이게 왜 사용을 안 하게 된 거냐면은 이 예시를 보면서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만약에 이러한 호스트 파일이 있다고 봅시다. 이게 지금 이걸 어, 이러한 호스트 파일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이 중에서 하나인 white를 수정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white를 수정을 하면은 이 white만 수정해서 사람들한테 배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모든 거를 다시 사람들에게 재배포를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하나만 수정을 하는 건데 다시 모든 거를 재배포해야 하니까 당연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겠죠? 그래서 생긴 게 바로 DNS, Domain Name System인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디엔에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제 디엔에스는 Domain, Domain Name System, 이러한 약어를, 약어이고요. 이거의 약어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웹브라우저에서 특정 호스트 이름을 입력하면 DNS 서비스가 요청되어 일련의 과정을 진행하는 그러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디엔에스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은 자신의 시스템에 이름과 IP 주소만 남아있고 나머지는 디엔에스에서 불러와서 사용을 하는 그러한 형태로 진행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동작하고 있는 대표적인 분산 데이터베이스 시스템 중에 하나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와 관련된 개념이 뭐 name server, resolver, 위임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뭔지 이 그림을 보면서 보면은 어, 만약에 우리가 뭐 아카데미 닷컴 이러한 사이트를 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이 사이트는 어, 미국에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검색창에다가 아카데미 닷컴을 치면은 이 resolver가 받아가지고 자신의 캐시를 받고 없으면은 다시 name server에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name server가 그 요청을 받고 데이터, 자신의 데이터베이스를 받는데 자신한테는 그 아카데미 닷컴이라는 주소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다른 name server에게 그 요청을 전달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foreign name server에서 자신의 데이터베이스 베이스를 받는데 아카데미 닷컴이라는 사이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를 다시 응답을 보내고 보내고 보내서 우리에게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계층적으로 이어져 있는 게 그 위임 관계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때 name server는 단순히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수많은 name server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그런 name server를 이렇게 계층적으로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데이터베이스에서 정보를 가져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이 캐시라는 친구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사, 어, 인터넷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만나는, 치, 많이 들어보는 단어잖아요. 뭐 캐시 지우기 이러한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텐데, 어, 우리가 만약에 어제 인터넷을 하면서 네이버를 들어갔었어요. 그러면은 그 네이버를 들어갔던 정보가 이 캐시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도 네이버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네이버 닷컴이라는 요청을 이 resolver에게 보내면은 이 resolver가 이 캐시를 캐시를 받는데 자기가 어제 들어갔던 그 정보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정보를 그냥 굳이 name server까지 가지 않고 그 정보를 그냥 사용자에게 보여주는 그러한 형태로 캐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때 캐시가 캐시에 있는 정보가 시간이 좀 흐른 정보라면은 name server까지 들어가야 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IP 주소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외 주소는 이러한 게 있는데 뭐 맥 medium access control이라고 뭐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사용하는 주소도 있고 아니면 포트 번호 아니면 메일 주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 사용자 이름과 골뱅이 붙여서 사용하는 이러한 메일 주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IP 버전 사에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얘는 이제 그 전 세계적으로 관리되는 유한한 자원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데 얘가 뭐냐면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첫 번째 인터넷 프로토콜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인터넷에서 사용되는 유일한 프로토콜이었고요. <clears throat> 얘는 이제 네 개의 십진수와 점으로 표현된 삼십이 비트 크기의 주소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백십일 점 이백이십삼 점 이백사 점 삼십 이러한 친구들이 이런 식으로 세 자리 숫자나 뭐 두 자리 숫자가 이렇게 네 마디로 표기되는 방식이고요. 이때 이 각 마디 마디를 octet이라고 부르는데 이때 한 octet, octet당 들어갈 수 있는 게 이백오십육 개의 수고요. 그리고 이 이백오십육 개가 네 개가 있으니까 이백오십육에 사승을 하면은 약 사십이억 개의 주소가 생긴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뭐 약 사십이억 개의 주소 아이피를 각각의 컴퓨터에 할당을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사십이억 개라는 걸 들었을 때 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이제 인터넷 환경이 발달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수의 IP 주소가 필요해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IP 버전 사 주소 체계로는 IP 주소를 할당하기가 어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주소 체계인 IP 버전 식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거는 이제 조금 후에 알아볼 건데 그 전에 먼저 IP 버전 사 주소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이제 IP 버전 사 주소는 음, 그 인터넷 주소 자원 관리기관 그런 데에서 부여한 네트워크 주소랑 그 네트워크상의 개별 호스트를 식별하기 위해서 그 관리자가 부여한 이러한 호스트 주소로 구성이 돼요. 그래서 이 IP 버전 사 주소는 네트워크 크기나 호스트 수에 따라서 A, B, C, D, E 클래스로 나누어지는데 이때 클래스 A는 어, 영부터 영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칠 비트까지 네트워크 아이디, 그리고 나머지는 호스트 아이디, 그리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클래스 A 주소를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인터넷 초창기에 몰렸던 그때 들어왔던 주요 기관들이 이 주소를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현재는 우리가 망 현재는 이제 망 사업자들이 이 주요 기관들이 가지고 있던 IP 주소를 구매를 해서 어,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 우리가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IP 주소를 보면은 가끔씩 그 클래스 A에 해당하는 IP 주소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있는 이유도 그 망사업자들이 어, 주요 기관들한테 이 IP 주소를 구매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클래스 A 주소를 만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어, 영부터 백이십칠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 점 오 점 이백오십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 그게 클래스 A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클래스 B는 일, 영으로 시작되고 음, 십사 비트로 네트워크 아이디, 그리고 나머지는 호스트 아이디로 라고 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클래스 B까지도 인터넷 주소를 일찍 확보하기 위해 노력했던 곳들이 클래스 B 주소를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클래스 C 같은 경우는 일일영일로 시작하는 곳이고, 이제 얘네들은 보면은 네트워크 주소와 호스트 주소를 봤을 때 A와 B에 비해서 C는 굉장히 호스트 주소가 작잖아요. 그래서 클래스 C 주소를 가지고 있는 기관들이 이 클래스 C 주소만 가지고는 자신들의 그 시스템 아이피를 모두 부여할 수 없어서 이 주소를 여러 개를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클래스 D는 이제 여기서는 막 네트워크 호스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갑자기 multicast address가 나오는데 얘는 이제 뭐 다중 호스트한테 보낼, 동시에 보낼 수 있는 그런 주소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잘 만나지는 않고 뭐 예시를 들어보자면 선박 같은 데 들어가는 기기들이 기기들끼리 통신을 할 때 그럴 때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클래스 E는 어 그냥 실험 용도로 쓰인다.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어 십 점 삼 점 사 점 삼 같은 경우는 클래스 A에 해당하거든요. 왜냐면은 여기가 영부터 백이십칠 사이에 십이 존재하기 때문에 십이, 십 점 영 점 영 점 영이 네트워크 부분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리고 삼 점 사 점 삼은 호스트 부분에 해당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백삼십이 점 이 친구는 백삼십이니까 이 앞에 해당을 하겠죠. 근데 얘는 이제 B클래스니까 백삼십이 점 십이 점 영 점 영이 네트워크 부분이고, 그리고 십일 점 사가 호스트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보면은 이제 이백삼 점 뭐 요 친구는 C에 해당을 하겠죠. 그리고 C에 해당하니까 네트워크 부분은 이렇고 호스트 부분은 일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이백육십일 이러한 거는 여기에서 벗어난 주소니까 없다라고 나중에 공부하실 때 한번 보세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IP 버전 사에 한계가 있었잖아요. 왜냐면은 사십이억 개로 IP 주소를 나눠주기, 할당하기에는 굉장히 부족했기 때문에 이러한 한계점이 있어가지고 나온 게 IP 버전 식스입니다. 근데 이제 이 IP 버전 식스가 생기면은 막 사람들이 IP 버전 사로는 서비스가 어려울 것이다. IP 버전 사는 사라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IP 버전 사로 인터넷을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그 인터넷 초창기 때 우리나라가 약간 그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주소 자원을 확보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우리는 IP 버전 사로 통신을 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그 인터넷이 한참 시작할 때 조금 중국 같은 경우는 후발주자로 들어왔었는데, 그래서 중국은 후발주자로 들어오기도 했는데 심지어 그 인구가 많으니까 IP 버전 사로는 할당하는 게 불가능해서 현재 IP 버전 식스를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 중에서도 IP 버전 식스를 가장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가적인 얘기였고요. 그래서 IP 버전 식스를 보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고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친구이고 기존의 IP 버전 사 주소 체계를 백이십팔 비트 크기로 확장한 차세대 인터넷 프로토콜 주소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IP 버전 육 주소의 경우 일반적으로 십육 비트로 나누어지고요. 각 십육 비트 블록은 다시 네 자릿수 십육 진수로 변환이 되고 콜론으로 구분을 합니다. 이렇게 콜론으로 구분을 하고요. 그리고 육십사 비트를 기준으로 앞에는 네트워크 주소, 그리고 뒷부분의 육십사 비트 주소는 인터페이스 주소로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질문 있으신가요?
저는 질문은 없고 그냥 제가 다음 주 네트워크 시험인데 감사합니다.
이 내용 나오나요?
파이팅.
예?
이 내용이 나오나요?
어, 네. 딱 IP 버전 사랑 육 시험 범위라.
오,
오, 파이팅.
복습한 거네요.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디엔에스도 나오고.
<laughs>
어, 질문 없으면 일단 녹화를 끄겠습니다.